요사이 국내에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여러 가지 면에서 정부가 국민들을 좀 너무 우습게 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귀도 없고 눈도 없고 또 생각도 없는 그런 존재로 여기는 게 아닌가. 제가 이런 말을 하면 무슨 얘기야. 문재인 정부가 이 어려움 속에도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 선을 유지하고 있는데 뭐 그저께 이 퍼센트 떨어져서 육십팔 점 몇 프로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어쨌든 칠십 퍼센트 선입니다. 근데 왜 국민을 무시하냐? 문정부야말로 국민 중심의 정부인 것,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전 세계를 다닐 때마다 촛불 혁명이 성공한 나라라고 홍보하고 다니는데 왜 국민을 우습게 하느냐. 국가가 외교 활동을 할 때는 비밀리에 할 수도 있고 공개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그 목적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목적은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외교입니다. 만약에 외교라는 이름으로 정부의 수반이나 해당 부처의 수장이 사사로운 개인 이익이나 정치적인 편을 들어 편가름하는 데에 기여를 한다면 그런 정부, 그런 정권, 그런 정부 부처의 수장은 그만두어야 됩니다. 그것을 비밀로 하느냐 공개적으로 하느냐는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비밀로 하는 것만이 좋다, 꼭 공개적으로 하는 것만이 좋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전술적인 차원에서 상황에 맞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평성이라든가 객관적인 공정성이라든가 상식성이 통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국정원의 사이버 사령부를, 사이버 사령부의 인원을 팔십여 명 증강시킨 것을 선거 개입이고 선거에 대한 댓글을 달기 위한 부대 요원들을 끌어들였다고 전 국방부 장관인 동시에 국가안보실장을 한 사람을 공개적으로 체포하는 것을 신문에, 신문에 대서특필하는 아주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것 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임종석 비서실장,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장이 유에이를 다녀온 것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갑론을박 얘기가 많습니다. 왜? 가는 절차부터, 그리고 돌아왔어의 뒷얘기부터, 또 청와대의 대변 내용부터 어느 하나 깔끔한 것이 없고 어느 하나 믿을 수 있는 구석이 없습니다. 특히 이 정부 들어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청와대는 어떤 사건이 있거나 어떤 의전이 있거나 어떤 외교 의례가 있는 후에 양국 간의 정상회담이든 그보다 낮은 뭐 국방부 장관 간의 회담이든 안보장관끼리의 안보 전문가끼리의 회담이든 하고 난 뒤에 꼭 두 번 세 번 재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단어를 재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다시 한번 풀어 설명하고 변명하고 아주 구차스러울 정도로 변명을 합니다. 도대체 임종석 실장이, 비서실장이, 청와대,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장이 동명부대 파견한, 우리가 파견한 동명부대를 격려하기 위해, 위해서 그렇게 한시바삐 날아가고 그 다음날 하루 지나서 날아갔다는 얘기를 해야 될 이유가 뭐, 뭡니까? 한 달 전에 국방부 장관이 갔다 왔잖아요. 아니, 비서실장이 평화유지 부대로 우리 군을 파병한 것을 격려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라면은 앞으로 비서실장은 청와대 지킬 일이 별로 없을 겁니다. 부지런히 돌아다녀야 됩니다. 그리고 국방장관, 외교장관 할 일이 없습니다. 뭐 대통령이 대낮에 가기에는, 격려하기 위해서 대낮에 가기에는 좀 옳지 않은 것 같아서 라고 해명을 했습니다마는 오바마 대통령은 이라크를 재임 기간 중 한밤중에 헬기를 타고 격려하기 위해서 두 번이나 날아갔습니다. 밤중에 가시면 안 됩니까? 정말 격려하기 위해서 가는 거라면. 그리고 국방장관이 가면 안 되는 겁니까? 비서실장이 뭐 하는 자리입니까? 국민 모두가 지금 갑론을박을 하고 있어요. 왜 깨끗하게 해명할 수 없어요? 아, 칠십사조 원에 뭐 유에이의 원전 칠십사조 원 불만 무마하러 갔다. 이렇게 얘기를 모 언론이 얘기하니까 청와대에서는 급히 얘기하는 게 그건 사실 아니다. 정정보도 내라.
칠십사조 원의 원전이 불발되든 안 되든 간에 국내 탈원전 얘기를 끄집어내놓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일입니까? 국민 수준을 너무 우습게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이십여만 명의 원전관리에 관리, 원전과 관련된 근로자, 전문가, 연구가, 연구단체, 사업체들을 두고 사백팔십여 명으로 구성된 시민참여단의 얘기를 들어서 판단을 내리고 거기에 또 꼬리로 갖다 붙여서 신고리 오, 육 호는 건설을 계속한다. 그러나 탈원전 정책에는 변함이 없다. 사실은 이자가 원금보다 더 커지는 식으로 그 뒤에 부칙 조항으로 붙은 것이 결국 탈원전 정책은 끌고 가겠다 해서 지금 여섯 개의 원전 건설로서 수급될 수 있는 전력을 신재생에너지 정책으로 하면은 그 여섯 대를 그 원자로를 건설하는데 이십오조 드는 것이 신재생에너지 정책에 의해서 수급을 할 경우 백조가 든다는 겁니다. 돈만 네 배 드는 게 아니라 안정성이 전혀 없습니다. 풍력, 풍력, 바람, 해! 날씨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늘의 뜻에 달라, 따라 달라집니다. 통치자의 정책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 태양광? 햇빛이 얼마 어떻게 우리가 대한민국 전체에 태양광, 저는 태양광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도 에너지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공부한 바가 있습니다. 충분한 태양광의 에너지를 맥시멈으로 이용할 수 있는 조건이 한국은 그렇게 갖추어지지 않습니다. 몽골 같은데 건조한 지역에 사십 도 이상 한여름에 태양광을 받을 때 우리보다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훨씬 더 효과적인 에너지를 축적할 수 있는 곳. 우리는 사시사철이 있고 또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코스트 이펙트 차원, 소위 말하는 비용 대 효과 분석으로 볼 때는 그것이 원전을 능가할 정도의 효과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빡빡 우겨서 지금 그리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누구를 정부가 어떤 정책을 결정하고 외교 정책을 또 이행을 할 때 국가 간의 수장끼리 만날 때에 또 중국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시진핑 주석을 만나는 그 시간에도 중국 내에서는 안보 전문가들이 모여서 혹은 미국과 중국 전문, 미중 양국 간의 안보 전문가가 모여서 한쪽은 압록강까지 갔다가도 거기에 주둔하지 않고 내려오겠다. 중국은 한반도 유사시에 핵 통제하기 위해서 중국군은 내려와서 비무장지대에서 디엠지 지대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 선에 멈출까 이백 킬로미터 선에 멈출까 이미 논란이 다 돼 있다. 토론이 다 돼 있다. 새로운 얘기 아닙니다. 사실. 그뿐입니까? 핵 통제하기 위해서 심양대공군에 있는 집단 사십 집단군, 삼십 집단군 일 년에 두 번씩 핵 통제하는 훈련하고 있습니다. 뭐가 새로운 얘기입니까? 그런 차제에 우리 대통령은 시주석을 만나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사 대 원칙을 성취해왔다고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계속 이렇게 더 큰 업적이 있을 수 없다. 한중 정상회담은 대성공이다. 홍보에 홍보를 거듭하지만 그것을 진짜 대성공이라고 인정하는 국민들 숫자가 과연 칠십 퍼센트일까요? 여론에서 나온 것처럼? 그 여론의 칠십 퍼센트를 이룬 사람들이 누굽니까? 보릿고개도 경험하지 않고 우리가 원전을 어떻게 개발해서 지금 호롱불이 아닌 호롱불 이십 대 호롱불 알아듣습니까? 램프불이 아닌 시골에는 어? 소나무에 송진을 태워서 밤에 불을 밝히는 이런 시대를 넘어 집집마다 전등 켜는 것에 삼십육 퍼센트를 원전에 의해서 의존하고 있는 이 세대에 이르렀습니다. 우리가 이뤄낸 거죠. 근데 그 원전을 탈원전을 해서 누가 덕을 보겠다는데 이렇게 빡빡 우겨 밀어붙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거의 그 파급 효과까지 육십 년에 걸친 애프터 서비스까지를 커버를 하면은 경비를 계산하면은 구십 조의 이득을 안겨다 주는 유에이이 원전 계약을 이명박 정부 때부터 시작해가 그때 한 이십 조 수주를 따고 추가적으로 박근혜 정부에서 마무리를 함으로써 원전 수주만 오십사 조, 그 후에 에이에스라든가 부품이라든가 봐주는 것을 다 플러스하면 구십 조의 이득이 있는 것을 빡빡 우기면서 지금 연한도 안 내는 사람으로 치면은 죽을 때도 안 되는데 약 먹여가 강제적으로 죽이는 겁니다. 새로 건설하려고 하는 원전도 부지 알아놓고 뭐 알아놓고 수천억의 돈을 그냥 포기하면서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는 누군가가 덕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덕을 보는 사람이 누굽니까? 전기값을 올리라고. 그 덕 보는 사람들한테 전기값 내라 하세요.
이런 차제에 한중 정상회담에서 크게 성과를 어려, 어, 이루었다는 사, 네 개의 합의 항목, 한반도에 전쟁은 없다? 당연히 우리도 전쟁 원치 않습니다. 한반도에 전쟁은 없다 하는 그 시간에 중국은 앉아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한반도에 전쟁이 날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는 어? 북중 경계선을 넘어서서 접경 경계선을 넘어서서 평양까지 갈까? 그 밑에까지 내려갈까? 어느 선에서 우리가 주둔하면 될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땅 따먹기를 싸움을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수도 떠서 중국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런 것은 진작에, 진작에 상의해오고 있다. 한반도 평화에 합의했다고 웃으면서 두 사람이, 두 정상이 악수하는 그 시간에 우리는 중국이 이렇게 할 경우에 대비하는 하나도 없이 중국은 우리 한반도의 영토에 들어와서 핵 통제를 위해서 들어와서는 어떻게 그들이 추후에 한반도를 통제하겠다는 계획까지를 다 갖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 수없이 많은 걱정을 내놓고 있지만 의기양양합니다. 청와대는 큰 성과를 이루었다고. 사드에 대한 걱정 별로 없이 경제협력을 다시 할 수 있다는 것은 다행 중에 천만다행이지만 저는 사드에 대한 걱정이 끝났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추가 재배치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사드를 추가 재배치 안 할 상황이 한반도에 꼭 개런티 되는 게 어떻게 있습니까? 개런티 되지 않습니다. 미국의 퓨러 회장이 나와서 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워싱턴 싱크탱크의 대표적인 싱크탱크에서 중국은 한국에서 삼 불을 요구하고 있지만 우리는 삼 yes를 원한다. 그 삼 불이 불이 아니라 yes를 원한다. 바로 그게 미국의 마음입니다. 근데 우리가 삼 불을 준다라는 것은 한미동맹을 끝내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국민들도 다 알아요. 근데 청와대는 계속 균형 외교에 삼 불을 양보하는, 양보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주는 게 너무 당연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균형 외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민 수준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탈원전이 원자로보다 환경에 더 좋고 더 싸고 전기값 안 올라간다고 국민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민들 전기값 올라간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정책을 할 때에. 근데도 끝까지 안 올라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이 동명부대를 방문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간다고 할 때에 제가 볼 때는 진짜 머리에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은 그 말을 믿었을지 모르지만 국가에 대한 손톱만큼이라도 걱정을 하거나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말이 말 같지 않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사진을 얼른 보니까 옆에 국방부 차관이 간 것 같습니다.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근데 옆모습을 보니 차관입니다. 차관을 데려가야 동맹부대, 예? 격려하러 갔다는 명분이 되겠죠. 정말로 국가가 나서가지고 개입해줘야 될 안보 문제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목에 피가 따도록 침이 마르도록 계속 얘기하는 게 함께 디펜스하자. 함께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을 억제에 동참해달라. 미국이 애쓰는 만큼 한국도 같은 톤으로, 같은 방향으로, 같은 색깔로. 제가 볼 때는 이 정부 관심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상당히 많은 국민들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국민이 어떤 국민입니까? 국민의 정부라고 얘기하면서 국민을 아주 무시합니다. 이 국민이 어떤 국민입니까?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전 세계에 진짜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로 전 세계에 어떤 국민도 사재를 털어 금을 가져와 나라 구한 나라가 없습니다. 하루 세끼 보리밥도 못 먹을 때 광부를 보내고 간호사를 보내서 외자를 벌어오는 밑거름으로 쓴 게 우리나라입니다. 월남전에 용병이라는 욕을 얻어먹으면서까지 우리 열남전에 우리 병사들 보내 우리나라 고속도로 밑바닥에 그들의 피와 땀과 땀을 고속도로 건설 바닥에 깔았습니다. 이 전부 대한민국 국민들이 해낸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국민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부가 국민을 무, 문해, 무감각, 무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칠십 퍼센트의 여론조사가 있으니까, 칠십 퍼센트의 지지가 있으니까 정말 국민을 위한 정부라고 생각한다면은 대단한 오삼입니다. 국민을 위한 정부에서 국가가 해야 될 제일 큰 일은 안보는 국가가 지켜야 됩니다. 근데 그 일을 국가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미국이 인도와 태평양 협력을 구상하는 거로 인도, 호주, 일본, 한국 합쳐서 우리의 황금 노선, 우리의 절대적인 경제의 젖줄인 해상교통로를, 남중국해를 지나가는 해상교통로를 보호하자는데 우리 대통령은 no thank you였습니다. 그리고 시주석이 제안하는 일대일로에 대해서 동참하겠다고 했습니다. 국민들이 볼 때는 그것은 패착입니다. 그 패착인 이유는 제가 방송에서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국민들 우습게 하는 거죠. 저를, 저도 마찬가지 국민입니다만 저와 같은 생각으로, 물론 저와 생각이 다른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 상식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국민을 위한 정부, 국민의 정부라고 얘기를 하지 말고 보릿고개를 경험해본 국민, 파독 독일의 광부와 간호사로 가서 이 나라에, 이 나라 경제 성장에 그때는 오억 불도 안 됐습니다. 차관을 빌려오기 위해서 대통령까지 나서서 함께 갔던 그 국민, 월남에 파병되어서 달러를 벌여와서 대한민국 고속도로 건설에 피와 땀을 헌신한 그 국민, 아이엠에프 때 손자 손녀의 금가락지, 금팔찌, 숟가락까지 들고 나와서 할아버지 할머니의 은수저 밥그릇까지 들고 나와서 이 나라를 살린 국민, 그 국민들을 위한, 그 국민들에 의한 정부가 바로 국민을 위한 정부입니다. 보릿고개도 경험 안 해보고 파독 광부가 뭐고 파독 간호사가 뭐고 아이엠에프 때 금부채를 내면서 이 나라의 경제를 살린 것도 모르는 그런 다수의 숫자, 혹은 그것을 외면하는 다수의 숫자에 의한 여론조사? 제가 여론조사를 특정한 사람을 뽑아서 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분명히 여론기관을 거쳐서 한 거니까. 그러나 그 숫자에 현혹이 돼서 지금 정부가 국민의 얘기를 듣지 않고 정말 국가가 국가를 위해서 해야 될 일, 정말 국가가 해명하고 국민 모두의 알 권리를 위해서 얘기를 해줘야 될 내용들은 제대로 옳게 하지도 않고, 제가 정, 증명이 되지도 않고 도마, 도주할 가능성도 전혀 없는 사람 먼저 구속부터 시키는 걸 손뼉치는 정부.
들어주고 그들을 위한 정부를 만들어 나갈 때가 되었습니다. 국민 무시하면은 국민은 물과 같습니다. 군주는 뱀니다. 뒤집을 수 있다는 것. 좀 더 눈을 뜨고 지금 자문단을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들 얘기가 얼마나 중립적이고 객관적이고 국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내용들을 대통령이 자문을 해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열린 마음으로 정부의 의견을 듣고 더 지혜로운 우리 세대들의 얘기를 듣는 것이 바로 국민을 위한 정부로 가는 것입니다. 국민을 무시하는 정부가 아니라.